지금은, 자, 지금은 플러그를 만드는 방법, 전원 플러그. 자, 우리가 이제 통상적으로 투인원 제품이 많은데, 투인원은 스탠드 하나, 벽걸이 하나 있는 제품을 투인원 제품이라고 하는데요. 다 실외 전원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어, 실외기 전원 이 점 오 삼 씨에다가 이 전원 코드를 꼭 엮어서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그 방법 말씀 설명드리겠습니다. 플러그를 먼저 분해를 해줍니다. 분리를. 자, 여러분들 안에 숙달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일반 드라이브 주시고, 요 부위를 전선이 들어갈 수 있게끔 먼저 이렇게 분리를 해줘요. 전선이 들어갈 수 있게끔. 이거, 이 녹색은 접지입니다. 접지. 접지도 풀어주시고. 자, 다음에 밴드가 있거든요. 플러스 밴드가, 밴드가 전선을 감아주기 때문에 이것도 분리해주고. 그리고 전원선. 전원선은 약 삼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를 커팅해줍니다. 삼 센티미터를 엄지손가락으로 밀어주고요. 수축튜브를 이용해가지고 먼저 또 보양을 해줍니다. 튜브를 넣어주고 보양해줍니다. 자, 수축튜브가 보양된 상태. 그 다음에는 녹색 선을 약 일 센티미터 정도 탈피 잘라주고요. 커팅해주고, 커팅해주니까 결국은 차이가 나죠. 갈창보다는 일 센티미터 정도 당긴 다음에 약 팔 밀리미터 정도 탈피를 해줍니다. 각기 팔 밀리미터 정도. 각기 항상 당기면서, 당기면서 전선을 작업해주고요. 이 모양이 되겠네요. 이 모양이 약간 차이가 지게끔. 자, 요거를 똑같은 길로 하게 하면 얘가 약간 꼬입니다. 안쪽에서 조립 시에. 그래서 항상 기준선보다는 약 일 센티미터를 작게 해줘야 돼요.
그 다음에는 이 녹색, 녹색 접지인데요. 접지를, 접지 너트를 위로 가게끔, 위로 가게끔 해주고 먼저 좌우를 넣어줍니다. 좌우를 집어넣어서 넣어주고 먼저 아무 선이나 상관없어요. 먼저 고정을 해주세요. 정선 안에 살짝 고정해주고 그 다음에 이 부분 또 살짝 넣어주세요. 완전히 구리 심이 보이지 않도록 해준 다음에 자, 요 선을 항상 다시 한번 조인해 줍니다. 어떻게 주냐면 돌려서 꾹, 똑같이 꾹, 그리고 빼봐요. 한번 이렇게 한 선씩. 왜? 이걸 안 빼면, 이 동시에 빼면 얘가 하나는 물리고 하나는 풀려 있으면 얘가 안 빠집니다. 향후에 에어컨을 가동할 때 여기서 이제 전선이 느슨해지면, 느슨이 체결되면 발열이 돼요. 발열이 화재가 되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요거는 살짝 넣어서 여기에 살짝 넣어서 내려주는 거죠. 이렇게 이것도 꾹 해주고. 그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선이 짧으니까 꽈배가 안 되는 거죠. 일 센티미터 짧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꺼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 밴드 부분, 아까 수축튜브 했던 부분이 안쪽으로 약간 들어가게끔 들어가게끔 조립해 주고요. 먼저 가체기를 하나 해, 살짝 해주고 몇 바퀴 돌려줍니다. 가체기를 좀 해주고 다 채우지 마시고 조인 다음에 좌우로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너무 세게 조이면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깨지거든요. 적당히 텐션을 주면서 네. 자, 그래서 흔들어 봅니다. 흔들어 봐서 흔들리면 고정이 안 되기 때문에 흔들어 봐서 이상 없다 그러면 되는 거고요. 이렇게 전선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근데 이제 여기서 수축 튜브가 없다. 어, 수축 튜브가 없다 그러면 똑같이 테이핑 해줘야 되는데, 테이핑 해줄 때 아까 터미널 작업할 때 두 바퀴 돌렸는데 이때는 다섯 바퀴 돌려줘요. 왜? 밴딩 부분에 얘가 고정이 더 확실히 되게끔. 수축 튜브 있을 때 수축 튜브 해주시고, 자, 자, 이 부분을 약 다섯 바퀴 정도.
이제 수축부 없다 치고 다시 감아서, 감아서 다섯 바퀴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바퀴 감아주면 이 배선보다도 이게 더 두꺼워요. 이게 더 견착이 잘 되는 거죠. 똑같이 해주고 항상 이거 밀어줘요. 안쪽으로 들어가게끔. 이게 안쪽으로 들어가게끔. 그러니까 우리 테이핑에 다섯 바퀴 된 부분이 안쪽으로 충분히 들어가서 밀착, 밀착이 되게끔. 이렇게 좌우로 지그재그 해가면서. 자, 마지막에 항상 흔들어 보는 거예요. 흔들어 봐서 흔들리게 견고하게 됐는지 꼭 확인해야 됩니다. 이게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주 전원을 플러그에서 하기 때문에 여기서 견착이 잘못되면, 결속이 잘못되면 화재가 일어납니다. 그래서 항상 이 부분을 좀 신경 써서 해주셔야 됩니다. 네, 좋습니다.